오랜만에 주타이쿤이 아니라 오늘은 주타이쿤에서 하는 동물원 술래잡기. 아니 근데 말이야, 어? 같이 하는 사람 어디 갔어? 저 제나님, 루야님, 어? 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디 보자. 어? 아니 제나님 여기 숨어 있었네.
어?
아니 제나님 말 좀 해봐요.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제나님 말 좀, 제나님 말 좀 해봐요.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제나님 말 좀.
나 여기! 나 여기!
알았어. 제나님 말 좀 해봐요, 제나님.
안녕, 난 제나님.
뭐야, 우파루파가 왜 여기 있어? 아, 제나님 말 좀 해봐요.
아니, 여기 있다고, 여기!
어머, 아, 루야님.
내가 보여?
어?
내가 보여?
이 사람 게임에 와가지고 꿈을 이뤘네. 대나무처럼 큰 키가 되고 싶다더니.
<laughs>
그런가 보네, 그런가 보네.
아야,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장난.
루야님!
어, 루야님!
루야님 왜 여기 가만히 있어?
와, 완전, 와, 멀대다리네, 멀대다리. 응?
아, 루야님 드디어 꿈을 이뤘구나.
와.
그렇게 키가 크고 싶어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대나무처럼 마르긴 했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은 제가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두 분 다 뭐 할지 알고 계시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동물원 술래잡기 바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역할을 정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레버를 당기면 되는데 사냥꾼이 걸린다. 사냥꾼은 마취총을 사용해서 동물을 잡으면 되고, 동물원으로 도망치는 돌연변이 동물들은 다른 동물들을 잡아먹고 그 동물로 변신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딱 5분만 버티면 돌연변이 동물들이 이제 사냥꾼을 습격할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그럼 레버를 제나님부터 당깁시다.
좋습니다. 반겨요.
당겨! 어?
어?
와, 총 나왔어! 그러면은
이것이 무엇이요?
바로 끝났는데?
나머지는 돌연변이 동물이지.
돌연변이 동물치고는 칼이 너무 살벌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뭐 어때요? 에헤, 에헤, 어허, 어허,
<laughs>
<laughs> 이거 내가 더 무서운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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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왜 내가 더 무섭지? 왜?
자, 아무튼 제나님이 사냥꾼이고요. 요 상자에서 마취총이랑 책 한 권씩 꺼내가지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책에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뭐라고 써져 있어요?
당신은 사냥꾼입니다. 5분 안에 도망친 돌연변이들을 포획하세요.
자, 아시겠어요, 제나님? 우리들을 포획해야 된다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빨리 도망치자고.
도망가!
도망가! 우리 이쪽에서 흩어지자. 너는 저쪽, 난 이쪽.
오케이.
그럼 나는 여기서 20가지만 셉니다.
알겠어요.
예.
어디 보자.
하나,
어디 보자. 뭘로 변신해서 숨어 있어야 되지?
둘, 셋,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넷,
나처럼 귀여운 걸로 숨어야지.
어?
다섯, 열,
절대 없지 않을까? 열?
열둘,
아!
열넷, 열여섯, 17,
숨었다.
18, 19, 20 찾는다!
숨었다. 아싸, 숨었고.
찾는다, 찾는다, 어디 있을까?
절대 못 찾지, 절대 못 찾지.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
절대 못 찾지. 연기를 해야 돼, 이제부터. 연기, 연기.
오, 불러보도록 합시다.
나는 원숭이다. 웃기기, 웃기기. 나는 원숭이다.
와, 뭐야!
왜요, 왜요, 왜요?
문 닫으려고 했는데 문이 안 닫혀요.
문이 왜 안 닫혀요?
그리고 제 피가 닳았어요. 잠깐만!
왜?
야야야야야야야!
사냥꾼이 바본데?
왜 사냥꾼 죽었는데?
아!
아니, 코끼리한테 죽었죠? 조심하셔야 돼요. 영역에 침범당하면 공격하는 동물들도 있어요.
코끼리 너무 무서워. 안녕, 네. 아, 죄송해요, 코끼리님, 죄송해요. 코끼리님, 죄송해요.
<laughs>
코끼리님, 죄송해요. 아, 네. 나 어떡하지? 내 총. 얘들아, 저기는 내 총 없니? 내 총만 갖고 오면 안 되니?
아, 너무 심심하다.
아유, 제나님.
말씀드리는 순간 2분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코끼리랑 이렇게 싸우다가 갈 수도 없잖아요. 이거 어떡해, 이거.
아, 그러면은 게임 모드로 꺼내는 걸 허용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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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요, 루야님?
어, 그러게.
이거 좀 가서 놀려도 되겠다.
제나님 바보.
아싸, 나 좀 나가서 놀려야지.
아, 총 어디 있어, 총 꺼내. 다 가만 안 둬. 너네 다 가만 안 둬. 너네 다 가만 안 둬.
저기 있네.
총 못 꺼내면 그냥 검으로 꺼내도 되는.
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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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뿌, 뿌, 아, 뿌, 아, 게임 모드로 때리는 게 어딨어?
이게 뭐야? <laughs>
아, 도망가.
아주 그냥 게임 모드 앞에서 금방지기 짝이 없구만.
1분 30초 남았다. 응? 딱 돼.
어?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돼!
뿌, 뿌. 좋아.
안 돼!
바꿨다.
어디요? 다 어디단가?
다른 동물로 바꿨지롱.
느단가?
여유 넘쳐, 여유 넘쳐.
여유 넘쳐.
어, 안 맞는데?
아직 시간 많아, 우리.
다 어디단가?
아, 이걸 못 찾네?
다 어디지?
<laughs> 아니, 너무 넓은가? 아니, 이걸 왜 못 찾지?
아! 아!
<laughs>
아니, 무서워! 아니, 동물이 너무 무섭잖아요! 아, 무슨 일이야.
자, 30초!
내가 봤는데 심리적 가심으로 북극곰일 수도 있어.
오!
빠시.
우와! 한 대씩 때려보는데!
어, 제나님 보인다, 저 멀리에.
<laughs>
북극곰 무서운데?
어?
북극곰 무서운데?
30초 남았다. 루야님, 우리 이제 나가가지고 좀 놀립시다, 사냥꾼 좀.
응?
와!
사냥꾼 어딨나?
어디 있지?
응?
어디 있지, 다들?
어디 가서 놀려야 되나? 응?
맞다, 얘는 무엇이요?
어이, 사냥꾼!
잠깐만.
사냥꾼.
나 여기 있다!
<laughs> 아, 나 겨누고 있단 게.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난 여기 있지롱.
뭐야, 있잖아!
우와! 살려줘! 아! 5분 다 됐다!
아!
오, 설마.
5분 다 됐다!
아!
사냥꾼 잡아라!
사냥꾼 잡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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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사냥꾼 어딨어, 사냥꾼?
아니, 제가 봐드렸잖아요. 정말 다들 너무하시네.
정말 봐준 거 맞아요?
사냥꾼! 뭐야?
<laughs>
루야님 펭귄이야? <laughs> 아니, 달려가는 거 봐!
펭귄이었어!
겁나 귀여워!
가자!
자동차 타고 도망치게 두면 안 돼!
와, 잡아!
잡아! 오케이, 저 사람 길 몰라! 저 사람 길 몰라! 저 사람 길 몰라!
아, 자꾸 막혀!
잡아라!
어떡해! 아, 저 똑바로 해, 신재라!
뭐야? 이걸 입구로 안 나고 그냥 간다고?
그러게, 바본가?
<laughs>
아니, 거기 여러분 있잖아요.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기다린다! 입구로 온다! 입구로 올 때를 노려! 나 여기서 대기 탄다!
몰라, 몰라.
간다! 짜! 뭐야? 이거 어떻게 도망가? <laughs> 아니, 도망갔어!
아, 살려주세요!
와.
아, 이러면은 무승부야. 아, 아깝다.
아,
이걸 놓쳤네.
그러게.
아, 근데 펭귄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laughs>
펭귄 너무 귀엽다.
귀엽죠? 완전 귀여워.
아?
와, 다시 사람으로 변신?
<laughs>
달려가는 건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달려가는 거 겁나 웃겨.
<laughs> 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예.
좋습니다.
이번에는 나부터 뽑을래. 어?
어?
야, 뭐야 이거 첫 번째로 뽑는 사람 국룰이야 이거?
이거 뭐야?
국룰인가 봐.
이상한데?
아, 오케이. 그러면 두 분은 안 뽑아도 그냥 돌연변이잖아.
그쵸?
맞아요.
오케이. 그리고 칼 뽑으세요.
뽑았어요.
뽑았어요?
챙.
오케이.
챙.
그럼 저 이거 챙길 동안 다들 먼저 가 계세요. 자, 출발!
도망가!
출발.
오케이, 어디 보자. 다들 이제 끝난 거지? 응? 나한테 걸린 거야 이제.
에헤, 그럴 리가 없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루야님이 오른쪽이고 제나님이 왼쪽으로 갔구만. 오호!
절대 속도, 절대 도망가.
오.
더 멀리 도망가.
더 멀리 도망가. 절대 멀리 가.
절대 멀리 가지마. 어?
아, <laughs> 절대 멀리 가지 말아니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을까요?
자, 그러면 3, 2, 1, 출발!
안 돼! 나 아직 못 숨었다고!
자, 찾아봅시다. 어디 숨었나?
아직 못 숨었. 너무 무자비해.
어디 숨었나? 20초 지났어요.
거짓말.
20초 지났다니까?
거짓말. 거짓말.
일단은 시간을 아껴야 돼. 뭘로 변신했을지 모르니까. 설마 물고기로 변신하는 바보가 있을까?
오.
물고기로 변신한 사람.
절대 없을걸요?
야, 물고기로 변신하면 이거 진짜 절대 못 찾는다.
절대 없지, 절대 없지.
<laughs> 와, 아니 물고기 숫자 너무 많아. 이건 너무 비양심적이야 이거는. 어디 보자.
누가 물고기로 숨냐?
맞아, 누가 물고기로 숨냐?
루야님이냐? <laughs>
어어어어. 어어어어.
뱀인가? 설마 뱀으로 숨었나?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야, 루야님이 조용한 거 보니까 루야님이 뱀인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맞나, 맞나?
아니지, 아니지.
아닌가?
어.
아나콘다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야, 이거 맞아도 맞은 척을 할 수 없으니까 이게. 아, 힌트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아. 에헤, 이거 찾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그러시나?
힌트 좀 알려주세요. 5분 너무 짧다.
맞아요, 5분 짧아요.
저 양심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뱀이에요?
고래로 숨었는데 계속 잠수만 돼가지고 숨이 차요.
아!
<laughs>
네, 물고기 하면 안 되겠어.
선생님은 나부럽구만.
오케이. 응, 고래 아웃.
저 고래였다고요. 물에 계속 가라앉아.
지금은요? 지금은요?
지금은 도망가는 중.
어?
다른 동물을 찾아.
오!
안 돼!
루야 동물 발견했다.
고래쇼 보여드리면 한번 봐주십니까?
고래쇼?
고래쇼, 고래쇼.
오?
뿌뿌! <laughs> 한 번만 봐줘!
<laughs> 고래쇼 뭔데?
한 번만 봐줘요.
<laughs> 미안하지만 내가 이겨야 돼!
안 돼! 안 돼!
쭉!
아, 내가 고래쇼까지 보여줬는데.
이거 왜 안 죽냐?
이거를 고래쇼를 마다하다니.
야, 고래! 거기 서라!
안 돼, 도망가!
<laughs> 도망가는 거 겁나 귀엽네.
절대 도망가!
으악!
<laughs> 뭐야, 뭐야? 뭐 있었어, 방금? 제나님 있었어? 나 못 봤어. 내 눈엔 고래밖에 안 보여!
어.
고래 몸뚱아리도 커가지고 너무 불편해.
고래! 고래!
세상.
거기 서라!
저기 북극곰이 탈출했는데, 쇼?
북극곰이 탈출했다고요?
북극곰이요?
저기 북극곰이 탈출했어. 저 제나님 아니야?
그래.
저 제나님 아니야?
에이, 북극곰이라니 그럴 리가.
오케이! 고래 컷!
이.
고래 잡히면 어떡해!
자, 남은 시간 1분 20초. 어딨어?
아, 얼마나 남았어요?
1분 20초요.
아, 무섭구만.
아, 어디 계세요?
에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면은 얼마나 안 어렵겠어.
얼굴 좀 보여주자, 어?
그럴 리가요.
얼굴만 좀 보여주자.
에헤이, 뭘 또 얼굴을 보여줘 또.
아이, 제나님!
에헤이, 뭘 또 얼굴을 보여줘 또.
아이, 어디 계시는 거야? 야, 이거 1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잡아야 돼요!
에헤이.
제나님, 나 대신 살아야 돼.
아, 아, 왜 죽어버렸어?
아니, 얼굴만 보여주세요 좀. 어? 어디 계세요?
아, 우리가 뭐 얼굴 보여주고 그런 거였나?
힌트 좀 알려줍시다. 힌트.
아, 포유류예요.
포유류?
아,
그 동물원에 있는 것들은 다 포유류예요. <laughs>
오, 고래도 포유류인데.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포유류?
생각해보니까 그러단 말이지.
그래요. 생각이고 자주고 빨리 알려주세요.
에헤.
15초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안 되겠다.
근처에 있다고요. 아! 아!
숨어 있어야겠다. 자, 8초! 어?
아!
야, 제기어다, 제기어! 왜 내가 맞냐, 이거?
어?
어? 어? 야, 뭐야!
본인이 죽어버렸네. 어잉?
어?
오잉?
어잉?
오잉?
총을 쐈는데 왜 내가 맞지?
어잉?
오잉?
일단은 죽는 순간에 5분이 돼버렸기 때문에 내가 진 거야, 지금.
오!
<laughs> 아니, 내가 이런 그 돌연변이 동물이랑 이렇게 이런 데 갇혀야 되나?
어호호!
아, 왜 때려요?
돌연변이 동물, 돌연변이 동물, 돌연변이 동물?
그래요. 돌연변이 동물.
표범은 차 움직인다.
이러면 되죠?
뭐야, 왜 나로 변신해? <laughs>
<laughs> 돌연변이 동물, 돌연변이 동물.
어, 뭐야, 내가 왜 있어, 거기? 내가 왜 거기서 나와? 어, 이거 재밌네요. 동물원 술래잡기.
재밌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컨텐츠 끝내도록 아이, 고래 뭐야?
<laughs>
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와, 고래, 와. 이것도 보실래요?